안녕하십니까. 예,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자연의 만물을 아담과 하와에게 맡기셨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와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께서 신실, 하나님께 신실하던 사, 시절에 아담과 그의 아내는 세상을 다스릴 수 있었습니다. 모든 생명체를 지배할 권리가 제한 없이 주어졌습니다. 사자와 어린 양이 평화로이 뛰어놀았고, 뛰놀았고 그들이, 어, 방, 그들의 발치에 예, 눕기도 했습니다. 새들도 두려움 없이 행복하게 그들 주위로 날아다녔고 즐겁게 지저귀는 소리가 하늘 아버지께 올라갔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한 마음으로 하늘 아버지와 아들에게 감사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한 쌍이었던 그들을 아버지처럼 보살피셨고 그들 역시 지혜가 무한하신 창조주께 배웠습니다. 그들은 천사들과 어울렸고 창조주와 교류, 교류했습니다. 생명나무에서 넘치는 활력을 얻었고 지력도 천사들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우주의 신비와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 욥기 삼십칠 장 십육 절을 그들은 끊임없이 배우며 기뻐했습니다. 무한한 창조자요 만물의 수호자이신 분의, 분에게 힘입어 아담과 하와는 인류가 육천 년 동안 탐구해온 자연의 법칙과 적용, 저, 작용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잎사귀와 꽃과 나무와 대화하며 각각의 생명에 남, 담긴 신비를 배워갔습니다. 물속에서 노니는 리워야단부터 해, 어, 햇살에 떠다니는 티끌인 한 벌레에 이르기까지 아담은 살아있는 모든 피조물과 친숙했습니다. 그는 각각의 이름을 지었고 그 본성과 습성을 모조리 터득했습니다. 하늘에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 질서정연하게 돌아가는 무한한 세계, 겹겹이 쌓인 구름, 빛과 소리와 낮과 밤의 신비, 이 모든 것을 최초의 인류는 마음껏 배울 수 있었습니다. 숲속에, 숲속의 갖가지 풀과 시-, 산의 모든 나무, 반짝이는 모든 별, 땅과 공기와 하늘이 어디나 하나님의 이, 어, 땅과 공기와 하늘 어디에나 하나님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피조물의 질서와 조화는 무한한 지혜와 능력에 대해 말해줍니다. 깊은 사랑으로 마음을 채워주고 감사가 새록새록 흘러나오게 하는 아름다움을 아담과 하와는 끊임없이 발견했습니다. 예. 부조와 선지자 오십 쪽 오십일 쪽입니다. 예, 이렇게 아름다운 세계를 우리 인간은 어, 어, 배우고 또 깨닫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렇게 어, 이 세상에 어, 창조되었고 또 예, 우리까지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너무 감사하네요. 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서인도네시아 김태영 전주원 선교사 부부가 현재 선교지에 파송된 모든 인도네시아 천명 선교사들의 영성과 건강과 사역을 위해 기도 요청했습니다. 이 아침 우리 하늘에서 하나님, 하나님 아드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그렇게 아름다운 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지만 이제 법을 예, 불순종하는 바람에 사랑의 법인데 예, 결국은 우리가 어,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다투고 전쟁을 일으키고 죽어야 될 수밖에 없는 어, 예, 타락한 존재가 돼버렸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하늘의 선교사로서 이 땅에 하나님이 너무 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우리를 아들, 딸로 삼으시고 친구로 삼으셔서 예수님이 선교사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과 똑같은 어, 환경 속에서 다 사랑의 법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그 모본으로 어, 하나님 예, 여인의 뱃속에서 열 달 그 어둡고 컴컴한 곳에 어, 사, 또 삼십 년 동안 예, 목수의 아들로 부모님께 효도하고 또 삼 년 반 동안 이웃을 아픈 자, 예, 병든 자, 불구된 자, 또 죽은 자까지 살리시는 그런 어, 본을 보이셨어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함으로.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고 예, 확신을 주시고 기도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또 갈바리에서 죽음을 죽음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 부활하셔서 이제 하늘 보좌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으셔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조사하시고 이제 대, 다시 데리러 이 세상에 초림하신 것처럼 예언하시고 그 장소에 그 시간에 정확하게 오신다는 그 예언대로 오시고 이제 다시 어, 이제 다 이루었다. 다 모든 조사를 이루었고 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그 복음의 약속을 지키시려 이 땅에 이제 내려오십니다. 천천만만의 천사들과 함께 나팔소리와 그 빛나는 빛의 갑옷을 입으시고 우리를 어, 데리러 오십니다. 어, 부분적으로 이렇게 데리고 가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보는 그 보는 앞에서 죽은 우리 형제 자매들이 먼저 일어나고 데리고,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을 데리고 하늘 하나님 나라를 구경하러 먼저 가고, 그 다음에 그 모든 우주의 거민들 앞에서 우리 증인으로 증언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고, 이제 다시 이 땅에 내려와 재창조한 그곳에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 자녀로 살 거라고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더 알아야 됩니다. 누구를 통해서가 아니라 직접 하나님 말씀을 읽으시고, 예, 이제 어, 마땅히 다시 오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아침 주님께서 주시고 가신 주기도문으로 우리 이 땅의 지도자들이 백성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민족과 예, 언어의 다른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겸손하여 무릎 꿇고 하나님 앞서가시기를, 이 아침 이 공간과 시간을 문을 함께 열어주셔서 지혜를 주시고 이 땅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교회 지도자들, 무엇보다도 우리 아이들의 선생님들이 올바른 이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게 어, 지식과 지혜를 함께 줄 수 있기를 어, 오늘 팔월 이일 아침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 백지수표로 주신 주기도문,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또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 이제 이번 주 어, 말이고 또 내일이면 하나님이 일곱째 날마다 거룩하고 복을 주시는 그 안식일을 기억하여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찬송과 찬양을 마땅히 드려야 할 우리 하나님께 더 돌려드리기를 기도합니다. 어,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청소년들의 캠포리 오만 명이 모인다는데 그것 위에 함께해 주시고, 이제 음, 우리 아이들을 매년 여름방학이면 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 어, 지, 지혜와 또 하나님 말씀에 다가설 수 있는 어, 그런 아이로 키울 수 있도록 부모님들과 조부모님들 모두 지혜로운 분으로 아이들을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제가 칠월, 칠월 이십팔, 이십구일 날짜의 말씀을 어, 못 읽었는데 넘어진 이들에게 희망을 전해야 한다 하는 말씀을 어, 아침에 읽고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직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그리스도는 충성스러운 책임, 어, 책망꾼이셨습니다. 그분보다 악을 더 미워한 분은 결코 없었습니다. 그분처럼 용감하고 맹렬하게 악을 비난하는 사람도 다시 없다. 그분의 존재 자체가 거짓되고 저속한 모든 것에 대한 책망이었다. 그분의 순결한 빛 앞에서 사람들은 자신이 추악한 존재이며 참 천박하고 그릇된 것을 쫓고 있다고 느꼈다. 그러면서도 그분은 그들을 끌어당기셨다. 그들을 지으신 그분께서는 인간의 가치를 아셨습니다. 그분은 죄악이란 자신이 복주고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원수라며 비난하셨다. 그분은 모든 사람에게서 하나님 자녀의 모습을 보셨다.
제 아무리 타락했어도 다시 거룩한 관계라는 특권을 회복할 수 있는 존재로 보셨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하셨고, 고통과 타락에 빠진 사람을 보면서 그리스도는 절망과 파멸만 보이는 곳에서도 희망의 근거를 엿보셨다. 부족함을 인식하는 누구에게든 누구에게서든 그분은 항상 항상 향상의 기회를 찾아내셨다. 유혹받고 패배하여 어찌할 바를 모르며 죽어가는 이들을 구분, 그분은 비난이 아니라 은혜로 맞이하셨다. 야심차고 자기 만족적인 세상에 잘난 사람들에게 등을 돌린 채 그분은 궁핍해도 자신의 빛과 사랑을 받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선언하셨다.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박해받는 사람에게 그분은 두 팔 벌려 말씀하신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그분은 어떤 사람에게서든 무한한 가능성을 찾아내셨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 시편 구십 편 십칠 절 은총 안에서 그분의 은혜에 힘입어 변화될 모습을 내다보셨다. 그들을 희망적으로 바라보면서 그분의 희망을 고, 어, 고취하셨다. 자신 있게 그들을 만나면서 자신감을 불어넣으셨다. 거룩한 모든 것에 대해 죽은 듯이 보였던 수많은 사람의 마음이 새로운 충동으로 일깨워졌다. 절망에 빠진 수많은 사람에게 새로운 삶의 가능성이 열렸다. 교육 칠십구 쪽부터 팔십 쪽까지요. 세계 선교를 위해서 김선, 저기 필리핀의 김선 아, 이아리 선교사 부부, 새로 참여할 육십삼 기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 요청 바라였습니다. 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이 공간과 시간을 문을 열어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또, 어, 인간 세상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어, 금요일 기쁜 금요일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 아멘.